자, 이렇게 빗각으로 돌아있을 때는 방금 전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자, 이게 얇게 쳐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지금처럼 제가 한번 쳐보면요. 자, 부드럽게 천천히 가시게 되면, 자, 지금처럼 조금 회전이 빨리 빠지면서 각도가 좀 짧아지세요. 이거는 그러니까 부드럽게 천천히 가실 상황이 아니고, 자, 속도 스트로크 중에서도 맞고 나서 조금 더 빨리 뛰쳐나오게 만드는, 자, 탄력을 주는 거죠. 탄력을 주는데 튕겨지는 탄력이 아니라, 자, 조금 더 안쪽으로 파고 들어가게 만들어주는 속도 스트로크죠. 자, 그러니까 가속을 주시고 백스윙은 줄이시고, 두께는 얇게 잡으실 건데 백스윙을 줄여서, 자, 백스윙을 줄일 건데 살짝 가속을 주면서 팔로우까지 나가 주셔야 됩니다. 앞으로 살짝 뛰쳐 들어가 주셔야 각도가 이렇게 형성될 수 있어요.